안녕하세요. 손으로 가죽 공방입니다. 저희 공방에 오신 분들이 처음에 오시자마자 이 작품을 먼저 하시려고 해요. 네. 근데 기본이 안 돼 있으면 작품을 만들어도 뭔가 좀 어설프다고 할까요? 그런 식으로 되거든요. 근데 그래서 조금 제가 처음에 작품 하시기 전에 이런 좀 단면을 깔끔하게 자르는 그런 거를 좀 보여드릴게요. 저는 날은 항상 세워놔야 돼요. 네. 숫돌에, 저도 지금 숫돌에 갈고 이런 가죽, 가죽에다가 연마제를 조금 이렇게 갈은 다음에 예, 한 번씩 이렇게 물, 이, 문질러 주면 날이 바로 섭니다. 예, 항상 사용하시기 전에 이렇게 하시는 게, 예, 날을 세우는데 좋아요. 이, 이 가죽칼을 잡을 때는 항상 엄지손가락을 위에 올리고, 어, 그 기울기는, 어, 동전 하나 정도 이 들어갈 정도. 그러니까 여기는 가죽에 닿아야 되지만 이쪽이 동전 하나 정도 들어갈 정도의 기울기를 이렇게 띄우세요. 어, 동전 두께만큼. 그 다음에 쭉 내려주면, 예, 단면이 깔끔하게 잘립니다. 근데 이거를 칼이 안 들면 이 단면을, 단면이 이 깔끔하지를 않아요. 그럼 또 뭐 사포로 갈아야 된다든지 그런 일이 생기거든요. 이 단면이 깔끔하면 사포로 안 갈고 바로 기리매를 해도 작품이 깔끔합니다. 예. 이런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. 예. 저희 공방에 오시면은 처음에 제가 이 연습을 시킵니다. 똑같이 자르는, 그러니까 어, 나름대로 한, 저 같은 경우는 일 밀리미터 간격으로 자르라고 하거든요. 예, 일 밀리미터 간격으로. 물론 이걸 치수를 잴 수가 없으니까 이 가늠으로 일 밀리미터를 계산을 하는 거죠. 가늠으로. 어. 일 밀리미터가 좀 커도 됐고, 뭐 꼭 일 밀리미터가 아니어도 되니까 이런 단면을 깔끔하게 자르는 연습을 이렇게 하셔야 돼요. 음. 예, 딱딱 떨어지죠 지금. 음. 예. 이 연습을 좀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작품에 들어가셔야지, 처음부터 작품에 들어가시면은 해놓고 나도 아, 뭔가 어설퍼요. 마음에 안 들고 이런 식으로. 예. 이게 첫 기본, 이 가죽공예의 아주 기본, 첫 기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예. 이걸 가지고 응용을 해서 태슬도 만들고 뭐 여러 가지 다 할 수 있으니까요. 그런데 이, 이, 이걸 자르는 걸 못하면 이 가죽을 찢는, 찢는다라는 거죠. 이게 가죽을 이렇게 쫙 이 잘라줘야 되는데 가죽을 찢는 기, 기분으로 한다 그러면은 그건 날을 잘못 갈았다든지 아니면 힘을 잘못 주고 있다든지 이거예요. 어떤 분들 이렇게 보시면은 칼을 이렇게 잡아요. 이렇게. 이게 안 되거든요. 네, 칼을 수직으로 놓고서 엄지손가락을 위에 올리고 힘있게, 그 다음에 쭉 내려서 자르셔야죠. 너무 또 날을 세우면 요 판만 자르는 거지 가죽을 자르는 게 아니에요. 음, 날을 너무 세우지도 마시고 한 동전 하나 정도 간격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뒷, 요 공간을, 뒷공간, 그러니까 앞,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앞공간, 뒷공간은 붙이고, 어, 그래서 쭉 잘라주는 거죠. 음, 이 연습을 조금 하신 다음에 많이 할 필요도 없고 어느 정도 아, 내가 이 잘 자르고 있구나 할 정도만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오늘은 이 가죽을 다 예쁘게 자르는 방법을 이렇게 해봤습니다. 네. 영상이 길어지니까 여기서 끊을게요.